올해 나이 쉰한 살의 서정섭 씨. 약 육 년 전 유난히 목이 자주 마른 증상을 느끼게 됐다는데 혹시나 하는 마음에 병원을 찾았다가 당뇨 진단을 받게 된 서정섭 씨. 처음엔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지만 점점 팔다리가 저리고 온몸에 기운이 없어 일상생활 자체가 힘들었다고.
그럼 그때 당시에 치료 어떻게 하셨어요?
그 입원 그때 바로 가니까 이제 그 검사를 하니까 그 하이가 나오더라고. 그래서 이제 바로 입원하게 됐죠. 그래서 이제 그 뭐 그때는 뭐 주사 뭐 지금 주사를 바로 이제 맞게 됐죠.
그럼 주사만 맞으신 건가요?
이제 약하고 약 복용하면서 주사를 맞으면서 이제 천천히 이제 내린다 하면서 간호사님들이 선생님들하고.
뭐 따로 관리하신 건 있으세요?
그래서 병원에서 이제 퇴원해 나와가지고는 그 뭐 좀 좋은 거 먹으라 해가 뭐 홍삼도 먹고 뭐, 뭐 주위에서 그렇잖아요. 그래서 이제 먹으면서 꾸준한 운동을 했죠. 제가 이제 좋아하고 나니까. 그래서 이제 일하던 것도 내 접었습니다. 내 당뇨 한번 내가 나름대로 이제 의지를 갖고 좀 해보려고. 그래서 이제 한 육 개월을 방황했습니다. 제가 정신적으로.
당뇨로 인해 입원 후 계속된 먹는 약 치료에도 효과가 없었던 서정섭 씨. 우연한 기회에 알게 된 인슐린 펌프로 치료를 시작하면서 조금씩 생활이 달라지기 시작했다는데,
그럼 인슐린 펌프는 어떻게 달게 되신 거예요?
그 이제 계속 이제 운동 열심히 하고 하다가 이제 그 친구가 옆에 있는 우리 이제 친한 친구가 있는데, 노래방 친구가 있는데, 이 방송을 이래 교수님, 최수봉 교수님이 방송을 이거를 멘트를 이래 보고 와가지고 우리 집 방에 와서, 야 친구야 너 이거 있는데 괜찮더라 내가 들어보니까. 그래서 이제 그 채널을 또 내가 봤죠. 보면서 내가 이제 인터넷도 들어가 보고 하고 나니까 뭐 저는 또 내가 답답하니까 치료를 한번 받아보겠다 싶어서 이제 친구가 의논했죠. 의논하다 하는 중에 저 친구 옆에 있는 저 고향 친구 후배가 있는데 병원에 갔는지 몰랐어요. 충주 병원에 갔는지 몰랐는데 그 친구를 저 동생 후배를 만나게 돼서 이 펌프 얘기가 다 다시 나왔는 겁니다. 그래서 그날 이제 바로 앉아가 다방에 앉아가지고 전화 예약을 상담을 이제 했죠.
그럼 인슐린 펌프 치료 후에 뭐 좋아진 점 있으세요?
좋아진 거는 이제 뭐 전에 이제 내가 빈혈도 있고 뭐 영양도 부족하고 뭐 체력도 뭐 몸무게도 너무 많이 빠지고 그래서 힘도 없고 그 내가 드는 것도 힘들고 걷는 것도 힘들었는데 이거 달고 보통 이제 정상인처럼 생활하다 보니까 스트레스도 안 받고 무엇보다 이제 행복하지. 왜냐하면 삶의 의욕을 또 갖고.
일단 가장 눈에 띄게 나타난 변화는 바로 불안정했던 혈당 수치. 한때 위험 수치까지 치솟았던 혈당이 인슐린 펌프 치료 후 고르게 안정되기 시작했다는데,
당뇨 진단 초기랑 지금이랑 비교해서 혈당치가 어떻게 되세요?
음, 당뇨 병원에 입원하기 전에, 충주병원 입원하기 전에 그 뭐 삼백, 사백, 뭐 아주 뭐 높을 때는 뭐 오백 하이 나올 때도 있고, 그 지금 그 인슐린 펌프 달고부터는 그건 뭐 아침 공복에 뭐 팔십에서 한 백십 사이, 그리고 식후에 뭐, 뭐 백삼십, 백이십, 백오십, 뭐 백육십, 뭐 음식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은 하여튼 정상치에 가깝지. 아, 처음에는 이제 그 몸 상태가 변하면서 살이 이제 찌면서 근력이 딸리니까 조금은 이제 그런 게 있더라고. 있지만은 식사를 내가 이제 와서 이제 고기도 사실은 소머리 국밥이 많이 잘하는 데 있는데 고기도 먹고 교수님 말씀 듣고 열심히 하다 보니까 몸이 이제 근력이 생기네. 힘도 생기고. 처음에 태어났을 때 힘이 좀 없었지만은 힘도 생기면서 드는 거 무거운 것도 내가 이제 전에처럼 이제 마음대로 들 수가 있고, 이제 몸 상태가 정신적으로 많이 좋아졌죠. 밝고. 전에는 이제 좀 어두웠죠. 어두웠지만 밝고, 그리고 생활하는데 이제 만족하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긍정적으로 좀 변하고, 저 자신이.
당뇨로 인해 만성 피로는 물론 제대로 식사를 하지 못해 기력이 떨어지면서 한창 일할 젊은 나이에 속앓이를 해야 했던 서정섭 씨. 다시 건강을 찾게 된 지금, 살아가야 할 많은 날들과 자신의 인생에 대해 그는 그 어느 때보다 강한 자신감을 갖고 도전하고 있다.
그 다른 당뇨 환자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씀 있으신가요?
예. 그, 저도 이 기계를 뭐 우연차, 우연하게 이제 그 방송도 보고, 그 동생 후배 때문에 이제 이거 하게 됐지만은, 그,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그 의사분들 말씀을 저도 듣고 열심히 했지만은, 그 시간이 가면 갈수록 나빠지는 상태고, 먹는 거 제대로 못 먹고, 그러다 보면 몸이 또 더 망가지고, 그래서 어, 이 기기를 참으로 해가지고 뭐 고정관념이라는 것을 좀 약간 벗어나서 좀 이 기기에 대해 가지고 긍정적으로 좀 받아줬으면 하는 게 저 마음입니다.
어, 앞으로 뭐 계획 같은 거 있으신가요?
예, 이제 전에 이제 하던 일을 또 못했어요. 또 내가 이 당뇨 걸려가지고 건 뭐 한 사 년간은 내가 일을 건 못했다시피 했거든요. 그래서 제가 하던 이제 뭐 농산물 하던 그 유통도 내가 좀 할 계획이 있고, 또 뭐 내 이제 조그만 그 목표 그냥 촌에서 원래 촌에 내려올 때 뭐 조그만 땅 이런 것 좀 구입해서 내가 집을 하나 해서 이제 노후에 이제 대비할 수 있는 그런 목표를 가지고 있죠.